자, 문제 보면 4개의 동전이 모두 같은 면일 사건을 A라고 할 거고 모두 앞면인 사건을 B라고 할 겁니다. 알겠습니까? 자, 문제를 읽어보면 모두 앞면이 놓일 확률을 구해달라 그래서 PB를 구하는 겁니다. 근데 같은 면일 때 B를 구하는 거니까 PB bar A를 구하는 거고 요렇게 build up 해야 돼요. 알겠습니까? 여기까지 괜찮니? 자, 그래서 PA를 구하려면 모두 앞면인 상황과 모두 뒷면인 상황을 모두 다 합의 법칙으로 더해 주셔야 되는데, 자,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요렇게 할 거예요. 전체의 경우의 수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전체 확률, 즉 이 PA를 요렇게 생각할 거예요. PA라는 애는 NU 분의 사실 NA잖아, 이게. 맞습니까? 이해됐어요? 예. 자, 근데 그게 결국에는 이 동전 1번 동전, 2번 동전, 3번 동전, 4번 동전을 랜덤하게 5번 선택하는 거잖아. 맞지? 근데 각각 동전이 나올 확률이 1번 동전이 나올 확률 각각이 다 4분의 1입니다. 그죠? 선택할 확률이 맞습니까? 근데 그거를 5번을 선택할 거야. 어떤 동전을 선택할지 모르겠지만. 그래서 얘는 자, 이 PA 대신에, 아니, 그러니까 그게 이제 4의 5제곱을 전체 경우의 수는 아니지만 그것처럼 생각해야 돼요. 알겠습니까? 예, 이렇게. 그래서 요거는 좀 알고 있으면 되고. 자, 그래서 경우의 수를 셉시다. 자, 아까도 얘기했듯이, 자, 요렇게. 자, 얘는 한 개. 그냥. 맞습니까? 이거는 4번 동전을 선택하는 순간 그냥 5번을 다 뒤집으면 됩니다. 그래서 경우의 수가 한 개. 이해됐어? 자, 그 다음에 얘가 1-1이라고 할 거고, 1-2. 자, 4번 동전을 3번. 괜찮습니까? 그 다음에 나머지 동전을 2번. 근데 나머지 동전은 1, 2, 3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2번 뒤집을 거예요. 이해됐습니까? 예. 자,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? 일단은 나머지 동전 어떤 애 1, 2, 3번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경우에서 3, C, 1. 괜찮아? 자, 그런데 횟수가 중요하잖아. 맞지? 회차가 중요하잖아. 1회차에, 그러니까 한마디로 1, 2, 3회차를 얘를 다 뒤집고 나머지 4, 5회차를 얘를 선택해서 뒤집어도 되고, 이해됐습니까? 1회차에 얘 뒤집어 놓아서 앞면인 상태로 만든 다음에 뭐 얘 뒤집고 얘 뭐 4, 5회차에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렇게 해도 되고, 이해됐습니까? 예, 그래서 횟수가 중요한 거지 몇 회차에 나오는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. 맞습니까? 그래서 그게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돌아가야 돼. 그래서 총 5개의 회차가 있지, 맞지? 아, 이 중에 같은 회차가, 즉, 이 동전을 1회차, 2회차, 3회차, 4회차, 5회차가 있어요. 이 동전이 아니야, 회차야. 오케이? 이 중에서 4번 동전을 뒤집을 회차가 뭐 이렇게 선택될 거야. 이해됐습니까? 그 다음에 나머지 2회차, 5회차는 뭐 1번 동전이 선택했으면 그 1번 동전을 뒤집을 회차예요. 알겠습니까? 예, 그렇게 되면 되겠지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근데 그러면 이 5개의 서로 다른 회차 중에 이 동전을 뒤집을 똑같은 회차가 3개 있는 거예요. 이해됐습니까? 그 다음에 나머지 선택한 한 동전에 동전을 뒤집을 회차가 똑같은 회차가 2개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요렇게 계산돼야겠지. 요렇게. 이해됐어? 자, 그럼 얘 없어지면서 계산하면 얘 얼마니? 3, 2, 2, 1, 2, 4, 30. 30 이렇게 된다. 됐습니까? 괜찮니? 자, 그 다음에 1-3. 자, 4번 동전. 이번에는 한 번. 괜찮아요? 4번 동전 한 번만 뒤집을 거야. 그럼 앞면이 되죠, 맞죠? 그 다음에 나머지 세 동전. 자, 회차 몇 번 남았어? 4번 남았습니다. 맞죠? 그럼 얘 4번 뒤집으면 다시 앞면 되잖아. 맞지? 그래서 4번 동전 한 번만 뒤집을 거고, 그 다음에 플러스 나머지 동전 한 개만 선택할 거예요. 맞습니까? 한 개 선택해서 4번 뒤집는 경우. 이해됐습니까? 자, 얘도 마찬가지. 3C1. 나머지 동전 선택하는 거 3C1. 괜찮아요? 그 다음에 5개 회차 중에, 맞습니까? 같은 게 4개 있지, 맞지? 4 factorial 이렇게. 그럼 얘는 3, 5, 15네. 맞습니까? 15개. 그 다음에 1-4. 그 다음에 4번 동전을 이번에도 한 번만 뒤집을 거예요. 이해됐습니까? 그 다음에 이 3개 중에 2개를 선택할 거야. 그래서 두 번, 두 번 이렇게 뒤집을 거야. 이해됐습니까? 자, 그래서 나머지 동전 2개 선택해서 두 번, 두 번 뒤집는 방법. 자, 그럼 얘는 3C2 해야겠지? 나머지 동전 1, 2, 3에서 2개를 선택하니까. 곱하기, 그 다음에 5 factorial 도중에 똑같은 게 2팩, 2팩 이렇게 있게 되겠네요. 됐습니까? 자, 얘 계산하면 3 곱하기 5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이렇게 되나? 맞죠? 예, 약분되니까 얘는 4로 4가 약분되니까 5, 3, 15 90이야? 네, 90 이렇게 되네요. 됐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없나? 한 개.
그 다음에 다 앞면인 건 없나요? 한 번. 야, 야, 혼자 해. 한 번. 하나, 하나. 없을 것 같다. 1. 네, 없겠네. 자, 없다잉. 없다잉. 자, 이제 모두 뒷면인 거. 자, 모두 뒷면인 건 어떻게 될까요? 모두 뒷면인 것도 똑같이 가면 됩니다. 모두 뒷면이야, 이제. 맞지? 자, 얘를 한 번도 안 할 거예요. 냅둘 거야, 얘는. 괜찮아? 5번을 이제 얘를 써야 되는데, 얘를 이제 5번을 써서 얘를 뒷면을 만들어야 돼. 싹 다 뒷면을. 한 번, 한 번, 한 번, 세 번. 각각 한 번씩 하면 세 번. 두 번 남았잖아.
저거 돌리고 돌리고 지나오니까 그렇게
가만히 있어봐. 자, 가만히 있어봐. 생각 끊지 마. 자, 한 번씩 썼어. 그럼 다 뒷면이잖아. 맞지? 그럼 두 번 남았다. 그러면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뒷면인 상태에서 앞면, 뒷면. 또 뒷면 나오네. 이해됐습니까? 자, 얘를 한 번도 안 쓸 거예요. 알겠습니까? 그대로 냅둘 거야. 자, 그래서 얘 2-1번. 4번 동전 0번. 오케이? 0번. 자, 그 다음에 1, 2, 3은 한 번씩 돌릴 거예요. 괜찮습니까? 한 번씩은 써야 돼. 기본적으로. 왜? 뒷면으로 싹 다 만들어야 되니까. 한 번씩은 써야 됩니다. 회차를. 자, 그래서 근데 나머지 남은 두 회차를 쓸 동전을 하나 골라야 돼요. 이해됐습니까? 그래서 3C1 얘도 3C1 곱하기. 괜찮니? 예. 그러면 동전 3개 중에 하나가 골라지고 그 3개는 총 회차가 3개 쓴 거잖아. 맞지? 5개 회차 중에. 맞습니까?
4C 아니야?
어?
4C 아니야? 아, 아니, 아니.
예. 예. 3C1 괜찮아? 3C1이고 그 다음에 다 한 번씩 썼어. 맞지? 다 한 번씩 썼어. 그 다음에 나머지 동전 하나가 선택되면 1번이 동전이 선택되면 걔가 두 번 더 써야 돼요. 그럼 얘는 총 3번을 쓴 거잖아. 회차 중에. 그지? 그럼 5개 회차 중에 1번 동전 같은 동전이 3번 나와야 된다. 맞습니까? 요렇게. 예, 같은 것이 있는 순열. 자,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? 계산하면 얼마지?
60,
얘 없어지고 얘 2 factorial 이렇게 되고 얘랑 얘랑 약분되면 5, 4, 3, 60 이렇게 되겠네. 이해됐습니까? 자, 2-2. 이번에는 4번 동전을 괜찮아? 두 번 쓸 거야. 그럼 다시 뒷면이 되지, 맞지? 자, 이제 3회차 남는다. 맞습니까? 3회차로 다 뒷면을 만들려면 얘네들 한 번씩 쓰는 것밖에 안 되겠네. 이해됐어? 예, 이런 경우는 그러면 어떻게 되니? 4번 동전을 두 번 썼잖아. 맞지? 그럼 5 factorial 중에 똑같은 거 두 개가 회차가 두 번 나왔네요. 이해됐습니까? 예, 요렇게. 요거만 있으면 되겠지. 나머지 동전은 1, 2, 3번 동전 중에 선택할 필요가 없네요. 그냥 다 한 번씩 써야 되니까. 알겠습니까? 자, 그럼 얘는 어떻게 되니? 얘도 60이야? 맞아? 예, 오케이. 자, 그러면 PA가 뭐가 되냐면, PA가 4의 5제곱분의 100, 105, 106, 136. 이거 더하기. 괜찮아? 그 다음에 얘는 두 개 더하면 얼마야? 120. 자, 이렇게 되네. 이게 PA입니다. 알겠습니까? 예, 이게 PA. 자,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? 얘가 얼마야? 1024. 1024분의 256. 256도 2의 배수네요. 맞습니까? 예, 약분 되네. 예, 2의 몇 제곱? 2의 7제곱이야? 8제곱이야? 예, 2의 8제곱. 맞죠? 그럼 2의 10제곱, 2의 8제곱은 뭐야?
이게
4분의 1인가요? 괜찮니? 예, PA가 4분의 1입니다. 자, 이 중에 PA교B. PA교B는 뭐야? 어? 앞면이 나오는 경우. 괜찮아? 예, 자, 이렇게 해서 구하세요.